저는 대전 대덕구 와동에서 모든보험 주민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김유진 지점장입니다. DB영업 처음에 시작하면 사실 힘들고 어려운 건 사실이에요. 최대한 멀리 있는 고객도 자주 만나러 가려고 노력을 했고요. 특히 가까이 있는 고객들은 거의 가능성이 있는 고객님들이었겠죠, 물론. 하지만 그런 것들을 따지지 않고 매일 찾아뵙고 인간적으로 정말 친구처럼 대하면서 관계를 형성을 했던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업무를 하기 전에 마음속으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그 내용은 무엇이냐 하면, 오늘 제가 만나는 분들에게 제가 정말 도움이 되게 해달라는, 재정적으로 잘 넘길 수 있도록 제가 해드리는 그 설계에 정말 빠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다 예측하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